안녕하세요. 직장인 주식 유튜버 주식농사머신입니다. 영상 업로드가 하루 늦은 점 양해 바랍니다. 이십삼 년 오월 삼 일 농사매매 계좌에서 제이엔케이 히터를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그리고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앱코를 짝짓기 매매를 하였고, 그리고 마지막으로 지니틱스를 농사매매 기법으로 신규 매수를 하였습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제이엔케이 히터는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고요. 제이엔케이 히터 차트를 크게 보시면 아직 큰 밥그릇 차트가 아닌 이제 이런 모양으로 나중에 큰 밥그릇 차트가 만들어질 수 있는 차트로 보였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주가 하락의 길이를 일 번이라고 하고 횡보의 길이를 이 번이라고 하면 이제 일 번의 길이만큼 이 번의 길이도 충분히 나왔고, 그리고 여기 이 번의 길이에서 보시면은 작은, 작은 밥그릇 패턴이 한 번, 두 번, 세 번, 네 번, 그리고 최근에 여기서 이제 또 이런 식으로 밥그릇 모양이 만들어질 수 있어 보여 저는 이제 농사매매를 시작하게 되었고요. 일 차 매수 이제 오 개월 정도 시간이 흘러 십칠 퍼센트 수익이 발생을 하여 저는 이때 시장가 매도를 해서 수익을 챙겼는데요. 제이엔케이 히터는 아직도 매수가 가능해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 위에 고점에서 추격 매수를 하는 것보다는 주가가 여기 노란색 선 육십일 선이나 이제 이백이십사 일선 부근에 한 번쯤은 내려올 타, 내려올 수 있어 보여 저는 그때 이제 농사매매 기법을 한 번 더 다시 공략을 해볼까 합니다. 사월 이십오일 일별 실현손익을 보시면 지니틱스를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앱코의 보유 수량 중 절반을 짝짓기 매매를 하였고, 그리고 오월 삼 일을 조회해보면 제이엔케이 히터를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이제 앱코의 나머지 수량을 전부 매도를 하여 농사매매 계좌에서 이제 앱코를 완전히 지우게 되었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이제 앱코는 여기 농사매매 계좌에서 완전히 지워지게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보시면은 비록 수익금은 적지만 그래도 일별 실현손익은 계속 이렇게 빨갛게 유지하면서 매매를 할 수 있다 보니 멘탈적으로도 많이 도움이 되었고요. 차트가 무너진 종목들은 이제 수익 실현한 금액으로 하나씩 짝짓기 매매를 하다 보면 아마 농사매매 계좌의 수익률은 여기 근처까지 따라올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구독자 여러분들도 이 점을 참고하시면서 수익보다는 손실을 방어할 수 있는 매매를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지니틱스를 신규 매수를 하였는데요. 지니틱스는 종목명 앞에 신이 붙어있어 농사매매가 가능했고, 저는 웨어러블 디바이스 관련주는 아직도 전망이 좋다고 생각을 하여 이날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을 하고 나서 타점이 오면은 또 공략을 하려고 관심 종목에 담아두고 있었습니다. 제가 지니틱스를 매수를 할 때 한 가지 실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농사매매를 할 때 세 시 이후에 매수를 하는 것을 원칙을 두는데, 분봉을 보시면은 여기 오전에 매수를 하는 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제가 이, 이날 왜 오전에 매수를 했냐면은 이제 주가가 갑자기 이백이십사 일선까지 급락을 하길래 이때 매수를 하면은 여기서 이제 꼬리 말기를 해서 수익을 볼 수 있을 것 같아 오전에 매수를 하였는데요. 하지만 저의 생각과 다르게 주가는 더 내려가서 하락 브이아이까지 나왔고, 그래서 이 종목을 매수하고 나서 마이너스 팔 퍼센트 정도로 이제 시작을 하게 되었는데요. 만약 이날 종가에 여기서 매수를 했었으면은 아마 오월 사일에는 플러스 일 점 구 퍼센트로 수익을 유지하고 있었을 겁니다. 다음에는 오전에 매수하는 것보다 오후에 매수를 하는 원칙을 꼭 지켜, 지키도록 하려고 하고요. 저는 지니틱스를 일 차 매수 이십 점 삼 퍼센트에서 삼십 점 삼 퍼센트 매도가 될 수 있게 설정을 하였습니다. 현재 농사매매 보유 종목은 서른 종목입니다. 천오백만 원의 시드 중 약 구백만 원은 현금 보유를 하고 있습니다. 제가 오늘 주문 실수가 있었는데요. 저는 우리 이엔엘이 농사매, 농사매매 계좌에 없는 줄 알고 오늘 매수를 하고 말았습니다. 우리 이엔엘은 농사매매 원칙과 다르게 이제 비중이 실렸기 때문에 약간의 수익이 나면 바로 수익을 챙기고 다시 타점을 노리려고 합니다. 저의 보유 종목은 추천주가 아니므로 공부용으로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년 오월 삼 일 제이엔케이히터 십칠 퍼센트 수익 실현, 그리고 앱코 짝짓기 매매로 일별 실현 손익 칠천사백육 원을 수익 실현하였습니다. 농사매매 오월 누적 수익 칠천사백육 원, 농사매매 오월 누적 수익 칠천사백육 원, 누적 수익 오백사십육만 팔천사백사십칠 원이 되었네요. 이상 주식농사머신의 매매일지였습니다. 오늘도 힘든 장 고생 많으셨습니다. 가족분들과 즐거운 주말 되시고 다음 주도 성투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